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2000 시즌3 오늘은 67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uscle, muscle, mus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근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alking, 걷기가 이때 walking 하면 걷기, 걷는 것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an exercise, 이때 exercise 하면 타동사로서 무엇 무엇을 운동시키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can exercise, 운동시킬 수 있다. Your, 당신의 muscles, 근육을, 즉 전체적 의미는 walking can exercise your muscles. 걷기가 당신의 근육을 운동시킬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omething, something, someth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대명사, 뜻은 어떤 것 또는 무언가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원한다, something, 어떤 것을, 무언가를 to drink, 이때 to drink 하면 to부정사로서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고요. 그래서 something to drink 하면 마실 어떤 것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want something to drink. 나는 뭐 좀 마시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ntrance, entrance, entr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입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s this 이것이 또는 여기가 a main, 이때 main 하면 주된, 주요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main entrance, 주된 입구, 즉 정문, main entrance 하면 정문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s this a main entrance? 여기가 정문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lementary, elementary, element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초급의 또는 초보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ake, 듣는다, 수강한다. 이때 take는 어떤 강의나 강좌를 수강한다, 듣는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n elementary English course. 이때 elementary English course 하면 초급용 영어 강좌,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course 하면 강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take an elementary English course. 나는 초급 영어 강좌를 듣는다, 수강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ddress, address, addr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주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rite down 하면 적다, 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write down, 적어주세요, 써주세요. Your, 당신의 address, 주소를 here, 이곳에, 여기에. 즉 전체적 의미는 write down your address here. 여기에 당신의 주소를 적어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nsitive, sensitive, sensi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알파벳 T가 부드럽게 T가 아니라 R, 그래서 sensitive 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예민한 또는 민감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skin, 나의 피부는 is sensitive, 민감하다, to 뭐뭐의 sunlight, 햇빛에. 이때 sunlight 하면 햇빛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My skin is sensitive to sunlight. 내 피부는 햇빛에 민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ice, slice, sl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얇게 썬 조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ad, 먹었다, two, 두 개의 slices, 조각을 of cake, 케이크의 for lunch 하면 점심 식사로, 즉 전체적 의미는 He had two slices of cake for lunch. 그는 점심으로 케이크 두 조각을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nerous, generous, generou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관대한 또는 너그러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is generous, 관대하다, 너그럽다, to 뭐뭐에 대해 my, 나의 mistakes, 실수들에 대해, 즉 전체적 의미는 She is generous to my mistakes. 그녀는 나의 실수들에 대해 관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offer, offer, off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제공하다 또는 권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offered, 제공했다, them, 그들에게 a tasty, 이때 tasty 하면 맛있는 meal, 식사를, 이때 meal 하면 식사, 그래서 tasty meal 하면 맛있는 식사를, 즉 전체적 의미는 I offered them a tasty meal. 나는 그들에게 맛있는 식사를 제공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ear, clear, cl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분명한 또는 명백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is, 그의, answer, 이때 answer 하면 대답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의 대답은 was not clear, 분명하지 않았다, 명백하지 않았다. 즉 전체적 의미는 His answer was not clear. 그의 대답은 분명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근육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Muscle, muscle, mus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어떤 것, 무언가 라는 뜻이 되겠고요. Something, something, someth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입구라는 뜻이 되겠고요. Entrance, entrance, entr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초급의 또는 초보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Elementary, elementary, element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주소라는 뜻이 되겠고요. Address, address, addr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예민한, 민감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ensitive, sensitive, sensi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얇게 썬 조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lice, slice, sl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관대한, 너그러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Generous, generous, generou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제공하다, 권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Offer, offer, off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분명한, 명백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lear, Clear, cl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걷기가 당신의 근육을 운동시킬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alking can exercise your muscles. Walking can exercise your muscles. Walking can exercise your muscles. 다음 문장은요. 나는 뭐 좀 마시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something to drink. I want something to drink. I want something to drink. 이번 문장은요. 여기가 정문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s this a main entrance? Is this a main entrance? Is this a main entranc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초급 영어 강좌를 듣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ake an elementary English course. I take an elementary English course. I take an elementary English course. 이번 문장은요. 여기에 당신의 주소를 적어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rite down your address here. Write down your address here. Write down your address here. 다음 문장은요. 내 피부는 햇빛에 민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skin is sensitive to sunlight. My skin is sensitive to sunlight. My skin is sensitive to sunlight.
이번 문장은요. 그는 점심으로 케이크 두 조각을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had two slices of cake for lunch. He had two slices of cake for lunch. He had two slices of cake for lunch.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나의 실수들에 대해 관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generous to my mistakes. She is generous to my mistakes. She is generous to my mistakes. 이번 문장은요. 나는 그들에게 맛있는 식사를 제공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offered them a tasty meal. I offered them a tasty meal. I offered them a tasty meal. 다음 문장은요. 그의 대답은 분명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is answer was not clear. His answer was not clear. His answer was not clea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